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이, 삼, 사 번 줄을 이용한 메이저 스케일 열두 개의 키를 이용해서 왼손에 자유를 주는 핑거링 연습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올려드린 일, 이, 삼 번 줄을 이용한 열두 개의 키, 자, 핑거링 연습법은요, 우리가 G형이라고 부릅니다. 자, 메이저 스케일 중에서 G형 스케일인데요. 자, 오늘 할 것은 D형입니다. D형. 자, 일단 보시면요, 어, 사 번 줄 십 플랫을 손가락 이 번으로 잡았는데요. 요 도가 되겠습니다. 자, 도 사 번 손가락으로요. 자, 십이 플랫 레가 되겠죠. 삼 번 줄 구 플랫이 미입니다. 그리고 미와 파는 반음이니까 한 칸만 가면 되겠죠. 손가락 사 번으로 다시 십이 플랫 잡으시면요, 솔이 되고요. 이때 손가락 일 번이 자, 이 번 줄 내려가면서 한 칸 앞으로 옵니다. 십 번 플랫이죠. 그죠? 자, 라를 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 번으로는요, C, 그리고 사 번으로 십삼 플랫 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라 칠 때 한 칸 앞으로 와서 라, 시, 도죠. 자, 올라갈 때는 도, 시, 라 치시고요. 손가락 사 번이 삼 번 줄 십이 플랫 솔을 잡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손가락 이 번이, 그죠? 여기 십 번 플랫이죠. 그죠? 삼 번 줄 파를 잡고 일 번이 구 플랫 미죠. 그죠? 손가락 사 번이 다시 사 번 줄 십이 플랫 레, 그리고 손가락 이 번이 십 번 플랫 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이렇게 우리가 치는 걸요, D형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럼 왜 D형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상의 모든 코드와 스케일은요, 다섯 개의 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요것을 우리가 C, A, G, E, D, 즉 케이지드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C형, A형, G형, E형, D형, 그죠? 그래서 이 근음의 이름을 붙여가지고요, 케이지드다라고 부릅니다. 자, 어, 개방형부터 그죠? 십이 플랫까지 어, 어떤 특정한 키의 근음을 다 그죠? 한번 찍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찍은 근음을 선으로 이어 보시게 되면, 자, 근데 보통은 저 C 키로 많이 하시니까요. 그죠? C 키로 예를 들자면, 자, 다 도겠죠, 그죠? 그러면 도와 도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그죠? 이렇게 선을 만드시는 거예요. 점을 찍으시게 되면, 자, 이게 C형이 됩니다. 그죠? C 코드가 되겠죠, 그죠? C형이니까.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C형 스케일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그리고 다음, 그죠? 도를 찾으셔가지고 점을 찍게 되면, 요렇게 또, 그죠? 도가 나오고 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요렇게 선이 만들어지는 형을 우리가 A형이라고 부르고요. 자, 요렇게 코드가 만들어지겠죠? A형입니다. 그죠? 자, 보시면 A형입니다. 그죠? 그냥. 예. 그래서 A형 C 코드예요. 자, A형 C 코드에도 마찬가지로 요 포지션에도 당연히, 그죠? A형 스케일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A형 스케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G형인데요. 자, 자, 점 도와 도와 도, 그죠? 요렇게 점을 찍고 코드를 만들어 보니까 요렇게 G 코드가, 아, G형이 나오잖아요. 그죠? 요거 빼보시면 그냥 G 코드입니다. 그죠? G 코드. 그죠? 자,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어, 스케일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스케일을 G형 C 스케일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여기서 나오는 스케일을 G형 C 메이저 스케일이라고 부르고요. 여기서 나오는 코드를 예, G형 C 코드라고 부릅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어, 오 번 줄과 육 번 줄, 그죠? 요건 생략, 생략하시고 요렇게 잡으시죠. 그냥 요렇게. 그죠? 저번, 저번 수업 됐던 게 요 G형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도레미파 솔라시도, 그죠? 이것이 우리가 저번, 저번 시간에 했던 G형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E형인데, 자, 보시게 되면 육 번 줄 팔 플랫과 일 번 줄 팔 플랫, 그리고 사 번 줄 십 플랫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E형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같은 포지션에는요, 당연히 E 메이저, 아니죠. E형으로, E형을 가지고 있는 C 메이저 스케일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E형 C 코드 또는 E형 C 메이저 코드라고, 아, 스케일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헷갈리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그죠? 그죠? 요렇게. 자, 그리고 나오, 마지막으로 나오는 것이 이제 D형인 거예요. 이제 그래서 사 번 줄 십 번 프렛과 이 번 줄 십삼 프렛을 치게 되면요, 그죠? 이렇게 선이 모이겠죠? 그래서 만들어지는 코드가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자, 손가락 일 번 떼시고 보시게 되면 이게 그냥 D 코드 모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D형이에요. 자, 요렇게 근음이 개방현을 치게 되면 레가 되니까 D 코드겠죠. 그죠? 그래서 요렇게 근음 사 번 줄 빼시고 요렇게 그냥 D형 모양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십삼 프렛이 도니까 여기서 이렇게 치게 되면 이것은 C 코드가 되고요. 스케일은 요렇게 됩니다. 그죠? 같은 포지션에서 이렇게 D형의 C 메이저 스케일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다섯 개의 폼, 그죠? 그래서 다섯 개의 폼이 나오는 코드의 그 포지션에서 스케일을 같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우리가 오버레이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죠? 각 코드 폼마다, 그죠? 그 코드 폼과 상응하는 대응하는 스케일 폼이, 그죠? 같이 위치하기 때문에 오버레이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죠? 손이 많이 많이, 그죠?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내가, 그죠? D형으로 G를 쳤습니다. 코드를, 그죠? 그러면 바로, 그죠? 스케일이 그냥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은 메이저 스케일뿐만 아니라요. 그죠? 코드를 쳤으면 그 코드와 항상 어울리는 스케일이 어떤 스케일이든 간에 존재하기 때문에요. 필히 꼭 외우셔야 됩니다. 외워두시게 되면요, 아주 좋은 일이 생깁니다. 자, 제가 다음에 한번, 그죠? C A G D 시스템, 케이지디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한 번 더 정식으로 수업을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좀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운지를 정확하게 외우셔가지고요, 그죠? 운지를 정확하게 연습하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C, 그죠? 이렇게 C 코드 포지션에서, 그죠? 연습하시는 겁니다. 그죠? C 코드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C 코드 포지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죠? 근음이 도입니다. 그죠? 자, 이 포지션에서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천천히 템포를 메트로놈을 틀어놓으시고 이제 연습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확실하게 충분히 운지를 익히신 다음에 열두 개의 키로 움직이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시작하시는데 처음에 어떻겠습니까? 십 번 플랫이 C 키입니다. 그리고 삼 번 fret은 F 키겠죠. 그죠? 그 다음은 B 플랫인데요. 팔 번 fret이 B 플랫이고요. 자, C, F, B 플랫이죠. 그죠? 그 다음은 E 플랫입니다. E 플랫은 십삼 플랫입니다. 그죠? E 플랫 다음은 A 플랫인데요. 육 번 fret이 A 플랫이고요. A 플랫 다음은 D 플랫이죠. 자, 십일 플랫이 D 플랫입니다. 자, 그 다음은 G 플랫이잖아요. 사 번 fret이 G 플랫이고요. 그 다음은 B인데요. 칠 번 플랫, 구 번 fret이 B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은 E인데요. 이 번 fret으로 가셔도 되고요. 자, 한 옥타브 높은, 그죠? 열두, 십이를 더하게 되면 한 옥타브 높은 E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죠? 십사 플랫이죠. 그죠? 그 다음은 A는요, 칠 플랫이 되겠습니다. 그죠? 칠 플랫. 그 다음은 D죠. D. A 다음은 D인데요. 십이 플랫이 D고요. 오 플랫은 G입니다. 자, 그래서 연습하실 때, 우리 선생님들께서 연습하실 때 요것을요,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어, 종이에다가, 그죠? 적어 놓으세요. 일단 열두 개의 키를 적어 놓으시고, 그걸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는데, 메트로놈을 틀어 놓으시고, 항상 첫 음을 칠 때 그 키의 이름을 불러 주시면 됩니다. C, 그죠? F, B 플랫, E 플랫, 그죠? A 플랫, 자, A 플랫 육 플랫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죠? A 플랫, 이런 식으로, 그죠? D 플랫, G 플랫, B, 그죠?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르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그냥 자동적으로 외워져요. 그냥 입에 붙어가지고요. 그냥, 그냥 외워집니다. 자, 처음에는 우리가, 어, 키의 이름을 부르기보다는요, 지판 번호를 읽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종이에다가, 그죠? C, F, B 플랫, E 플랫 쭉 적으시고, 그 밑에다가 가로 열고 C는 C 플랫, F는 삼 플랫, 그죠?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자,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어, 그죠? 포지션, 지판의 위치를, 어, 외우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어, 십, 그죠? 삼, 그죠? 이런 식으로 팔, 십삼, 이런 식으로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요것이 이제 외워지시게 되면 이제 자동적으로 이제, 어, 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연습을 하시게 되면 굳이 외우려고 안 하셔도, 어, 자동적으로 외워집니다. 이게. 그죠? 아주 좋죠. 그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많은 스케일들이 있지만, 그죠? 모든 것들을 다 하기 힘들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는 열두 개, 열두 개의 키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음, 여기서 이제 꼭 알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요. 그리고 연습하시면서 꼭 챙겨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요. 자, 각각 다른 비트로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지난 시간에 사 비트와 팔 비트를 쳤는데요. 자, 오늘은 십이 비트와 십육 비트를 한번 쳐보셔야 됩니다. 자, 십이 비트는 삼 연음이라고 부르잖아요. 자, 근데 박자를 세는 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박이 때릴 때 세 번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자, 한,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또는 터플라, 투플라, 트리플라, 포플라 이렇게 셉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세요. 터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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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플라. 그죠? 원 플라, 투 플라, 쓰리 플라, 포 플라. 십육 비트는요, 사연음이라고 부르는데, 자, 마찬가지입니다. 박자를 세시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자, 박자 세는 법은요, 우리가 한, 둘, 셋, 넷, 그죠? 어, 메트로놈이 한 번 칠 때 한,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시면 되는데, 자, 이게 영어로 하시게 되면 발음이 더 부드러워 가지고요, 더 쉽습니다. 그래서 원 이에나, 투 이에나, 쓰리 이에나, 포 이에나, 그죠? 원 이에나, 투 이에나, 쓰리 이에나, 포 이에나 이렇게 박자 재시는데요. 보시면 원 이에나, 투 이에나, 쓰리 이에나, 포 이에나, 원 이에나, 투 이에나, 쓰리 이에나, 포 이에나, 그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사 비트 쳐보시고요, 그죠? 팔 비트 쳐보시고 십이 비트 쳐보시고 십육 비트 쳐보시고 이렇게 꼭 비트별로 나누어서 꼭 치시기 바랍니다. 자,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다 칠 수 있느냐, 그죠?
매일 하라는 말씀이 아니고요. 내가 오늘 연습을 한다 그러면 내가 오늘은 내가 사 비트를 해봐야지. 그죠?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연습할 때는 내가 어, 십이 비트를 해봐야지. 이런 식으로, 그죠? 예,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면 돼요. 예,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쭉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항상 기록을 합니다. 그죠? 이 연습 일지를 쓰-, 예, 쓰시게 되면 상당히 좋은 게 뭐냐면요. 내가 오늘은, 어, 메트로놈, 음, 백, 그죠? 백십에다가, 어, 사 비트로 연습을 했다. 그죠? 이렇게 딱 적어 놓으시는 거예요. 삼십 분 연습. 그죠? 또는 그 다음 날에는, 어, 오늘은 내가, 어, 메트로놈 백십오로, 그죠? 팔 비트를 쳤다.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 놓으시게 되면, 어, 내가 어떻게 연습을 해왔구나라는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좀 더 계획적으로, 그죠? 연습이 되고요. 그리고 또 의욕이 생깁니다. 와, 이 내가 지금 메트로놈 비트가 지금 백십이네? 내일은 백십오 쳐야지. 그죠? 그 다음 날은 백이십 쳐야지. 뭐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의욕이 불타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지 마시고 항상 연습 일지를 좀 적기를 바랍니다. 물론 저도, 어, 옛날에는 적었는데 <laughs> 지금은 안 적습니다. 근데 또 지금은 또 적어볼까라는 마음이 또 들기도 합니다, 요즘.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손을, 어, 펴고도 쳐보시고 모으고도 쳐보시고 꼭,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꼭 그 지판에, 그죠? 그 키를 옮겨 다니시면서 외우시게 되면 지판을 따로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냥 자동적으로 삼 번 줄 열두 키, 그죠? 하다 보면 열두 개의 플랫이 다 외워지잖아요. 자, 사 번 줄, 그죠? 우리가 지금 D형으로 하게 되면 또 사 번 줄 열두 개의 플랫이 다 외워집니다. 그죠? 오 번 줄도 있겠죠. 그죠? 스케일이, 그죠? 또 연습하시게 되면 다 외워지시고요. 그래서 스케일 연습을 하시면서, 그죠? 자연스럽게 지판들이 다 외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따로 내가 뭐, 어, 지판을 외우기 위한 연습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열두 키로 연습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